안녕하세요. 재미있는 화학교실입니다. 기체의 압력과 부피의 관계를 설명하는 보일의 법칙, 기체의 온도와 부피의 관계를 설명하는 샤를의 법칙, 이것을 합한 보일샤를의 법칙에 대해서는 잘 이해하시리라 보겠습니다.
그런데 공식이 너무 복잡하지 않나요? 그동안 우리가 외웠던 공식들 너무 복잡합니다. 피브이티 equal P V T 하면 보일샤를의 법칙입니다. 여기서 T만 없애면 피브이는 P V 보일의 법칙입니다. 여기서 P를 없애면 브이티 equal 브이 티 샤를의 법칙입니다. 아주 단순합니다. 문제 하나 풀어보면서 다시 설명해 보겠습니다.
피브이티 equal P V T는 어디서 나왔겠습니까? 좌측의 머리 아픈 공식을 간단하게 정리한 것뿐입니다.
그러면 공식에 맞춰 숫자를 넣어볼까요? P는 최초 압력으로 칠백 밀리미터 에이치지, P는 변화 후 압력으로 팔백 밀리미터 에이치지, V는 최초 부피로 일 점 오 리터, V는 변화 후 구해야 하는, 어, 값으로 X, T는 최초 온도로 십 도씨, T는 변화 후 온도로 백 도씨가 되겠습니다. 간단하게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지요. 근데 여기서 온도는 절대온도 도씨를 사용하기 때문에 도씨에 이백칠십삼을 더해야 합니다.
답은 약 십칠 점 삼 리터입니다. 어때요? 계산 간단하죠? 이런 문제는 원리만 이해하면 쉽습니다. 샤를의 법칙에서 온도가 일 도 증가하면 부피는 이백칠십삼분의 일만큼 증가하고 보일의 법칙에서 기체의 부피는 압력이 두 배 올라가면 부피는 반으로 줄어든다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. 점 감사합니다. 다음에는 다른 문제를 가지고 만나겠습니다. 구독 눌러주세요.